요즘에 기온 때문에 여름에 너무 덥고 겨울에 너무 춥고 이런 분들 위해서 한번 테스트 겸 한번 영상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긴 아예 순백의 하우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끝만까지 지금 백색입니다. 백색. 솔라가드도 거치 백색이고, 일단은 현재 비닐솜, 비닐 차광막이 되어 있습니다. 환풍기를 달면 좋긴 하겠으나 여기가 내부 구조가 지금 그렇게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사장님께서는 벤츄레이터는 원하지를 않으세요. 지금 지붕에 구멍 뚫는 거는 원하지 않으시고, 그러니까 나머지 것들로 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작업 끝나고 어떤 모습이 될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